그래서 사실 주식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맞니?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제 밤중에 찾아오는 게 또 시작됐나요?
이 컨텐츠 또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맞지? 이걸 좋아하더라고. 집에서 사담하는 것처럼. 실제로 사담이긴 하지만 <laughs> 우리 전체 컨텐츠가 사담이긴 하지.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계속 하게 된 것 같아.
요즘 바쁘시죠?
바쁜 게 그래도 조금 많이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되게 여러 인생을 사는 느낌이야. 유튜버로서의 내 삶이랑 팀을 이제 운영하는 관리자로서의 삶이랑 그리고 이제 트레이딩 하는 사람 트레이더로서의 삶, 이 세 개의 축으로 내 인생이 돌아오고 있는데 자아가 세 개가 되는 느낌이랄까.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항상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것도 익숙해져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도 재밌어 하니까 비밀을 알았어. 유튜브의 비밀을 알았어.
뭐죠?
대충 해야 돼. <laughs> 대충 하니까 재밌대. <laughs> 열심히 하면 안 돼. 얘가 대충 하는 것처럼 해야 사람들이 좋아한다.
즐겁게 하잖아요, 요즘.
매일 즐겁지만 않은데. <laughs> 거의 대체로 즐겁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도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네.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오늘?
오늘은 좀 주식 시장에서 좀 가격에 대해서 좀 여쭤볼까 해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또 그러네.
<laughs> 근데 이제 빼는 거 전문이야.
오랜만에 또 그러네.
<laughs>
주식에서 이제 싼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팔라는데 대체 이 가격이 정확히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이래야 또 아니잖아. 싼 가격 얘기하려면 또 이게 필요하거든.
<laughs>
<laughs> 간단하게 말해서 가격은 매수자랑 매도자의 합의점이라고 우리가 보면 되는데, 매수자는 조금이라도 이제 싸게 사고 싶어 할 거고 매도자는 자기가 가진 상품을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고 싶을 거 아니야. 각자가 원하는 가격이 있을 거고 시장에서 매수자와 매도자 간의 의견 차이가 좁혀지면서 가격도 만들어지고 시세도 형성되고 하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짜장면 시켜 먹는 걸 우리가 생각해보자. 짜장면 한 그릇 배달비 빼면 한 8,000원? 막 이렇게 하잖아.
너무 비싸졌네.
세상이 그래. <laughs> 인플레이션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이게 음식점들이랑 이제 시켜먹는 사람들 간에 합의된 가격이라는 거지. 근데 우리 예를 들어서 짜장면 집 중에서 어느 집은 막 15,000원, 20,000원까지도 가격을 올리고 싶어하는 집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 비싸지면 짜장면 누가 먹냐 이거지. 막 재료가 엄청나게 이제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아는 짜장면이면 그 가격에 안 팔릴 거란 말이지. 그거보다 이제 싸게 파는 집에서 다 시켜 먹을 거고. 그래서 결국에 사는 사람이랑 이제 파는 사람에게 둘 다 적당한 가격으로 시장 경제에서는 그렇게 합의가 되고 가격이라는 게 형성된다는 거지. 재밌는 게 이제 라면 같은 거 있잖아. 보통 필수 소비재라고 부르는 거, 샴푸나 뭐 칫솔, 세제 이런 것들, 물가가 올라도 무조건 싸야 되는 거, 그런 것도 이제 가격을 올리는 게 상당히 어렵다. 왜냐면 조금만 가격이 올라도 반발이 엄청 심하거든. 저소득층이나 경제적으로 소외계층 분들한테는 타격이 엄청나게 심하잖아. 그래서 물가 대비 가격이 거의 나중이나 마지막쯤에 오르는 게 필수 소비재고, 또 한 번 가격이 오르고 나면 다시 떨어지지 않고 그 가격 그대로 방어가 잘 되는 것도 소비재 특징이지. 가격이라는 건 결국 상품의 여러 가지 특징에 따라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 간의 이제 합의로 만들어지는 거지.
주식시장에서 똑같이 매수자와 매도자의 합의에 따라서 가격이 만들어지는 거죠, 주가가.
그치.
그러면 만약에 사는 사람이랑 파는 사람이랑 합의가 안 되는 경우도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있지. 그래서 주식할 때 소외주들을 보면 호가에 갭이 생기고 스프레드가 막 넓어지고 그런 거 종종 우리가 볼 수 있잖아. 근데 시장에는 매수자, 매도자 말고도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관망자도 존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기 타는 사람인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주식을 무조건 10,000원에 사고 싶은데 파는 사람은 11,000원 밑으로는 안 팔 거래.
음,
고집이 둘 다 엄청 세. 그럼 이제 합의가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지켜보고 있던 관망자가 11,000원의 주식을 사버릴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고집 센 매수자는 어쨌든 주식을 사길 원하는데 아예 못 사버리는 거지. 그래서 시장 안에서는 매수자나 매도자들이 관망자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어, 보통의 경우에.
음,
그래서 꿈을 대다가 다른 사람들이 내 걸 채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자기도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는 게 이 관망자를 의식해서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매수자나 매도자가 발빠르게 움직여서 가격의 합의가 이루어지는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
요새 배달의 민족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음식점들을 우리가 쭉 보면은 가격이 서로 합의되고 경쟁하고 막 이런 게 눈에 보이잖아. 그래서 막 예를 들어 같은 동네에 있는 이제 피자집이라고 해보자. 가격대도 비슷하고 리뷰 이벤트로 뭐 핫윙도 주고 우리가 파스타도 주고 이런 옵션도 비슷하단 말이야. 자유시장 경제라는 게 이런 거지. 누가 시키지 않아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거 잘 팔려고 남들이 하는 만큼 하는 거고, 사는 사람도 다 따져보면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조건으로 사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 사람들 간의 합의로 가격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주식 거래를 할 때 보는 호가창이 그런 합의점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인 거고.
음. 그럼 나 갑자기 궁금한 건데, 예를 들면 한 산업군 안에 에코프로 BM 얘기할 때 막 L&F랑 같이 동일선상에 놓고 보잖아요.
음.
그것도 약간 방금 그런 피자집 같은 비유랑 비슷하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정확하지. 같은 산업군 안에서 비슷한 사업을 영위하는데 누가 더 싸냐, 비싸냐, 그리고 누가 더 경쟁력 있냐를 사람들이 평가하는 거지.
그게 이제 가격으로 치환되는 거죠.
그치. 그게 인기의 척도인 거지.
오. 그럼 가격이 정해질 때 뭔가 심리적인 부분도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맞지? 주식시장에서는 군중 심리나 군중의 행동 양식이라는 게 가격을 만드는 데 영향을 엄청 끼친다고 보면 되거든. 예를 들어서 호가창이 안 움직이고 차분하면은 나도 별로 여기에 참여하고 싶지 않은 거야. 사람들이 거래를 잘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 근데 반대로 시장 참여자들의 감정이나 심리가 요동치면은 가격도 같이 날뛴다고 보면 돼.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막 비행기에서 문이 열렸는데 낙하산을 파는 거야. 그러면 이성적인 상황보다 훨씬 가격 변동폭이 커지겠지?
뒤질 비싸겠지.
살려는 사람도 <laughs> 많을 거고.
아, 그땐 돈이 안 필요하지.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뉴스나 이슈로 특정 주식 가격이 움직이는 걸 보면은 그날 변동폭이 엄청나게 크잖아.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또 열리잖아. 너도 나도 수급이 세고 변동폭이 큰 주식에서 거래를 하는 거지. 왜냐면 수익 기회가 막 그만큼 많을 테니까.
아,
그래서 사실 주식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이 시장 심리를 잘 읽고 있다가 매수세나 매도세 중에 균형이 한쪽으로 확실히 실리면은 그때 진입하는 거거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거는 추세를 추종하는 거지. 본질적으로 투자는 다 똑같아. 그러기 위해서는 이 시장의 심리를 뭐 호가창이나 뉴스나 뭐 여러 가지 그걸 반영하는 지표를 이용해서 잘 읽을 줄 알아야 한다는 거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만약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가격에 사고 파는 팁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자기만의 원칙이나 기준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남들이 다 사고 다 좋아한다고 나도 덩달아 휩쓸려서 사면은 또 꼭대기에 물려서 이제 파란불이 뜨잖아, 계좌에. 아까 막 배민 짜장면 얘기한 거랑 비슷하게 뭐 먹을 거나 마실 거 살 때도 각자의 기준이 있잖아. 예를 들면 뭐 커피는 무조건 스타벅스 테이블에 앉아서 마시는 사람이 있으면 메가커피 테이크아웃해서 걸어다니면서 마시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이건 뭐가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상품을 구매할 때 각자의 기준이랑 원하는 게 다른 거지. 그러니까 주식 투자도 큰 틀에서는 똑같다는 거지. 내 투자 계획이나 목표에 따라서 특정 시점에 주식 가격이 비쌀 수도 있고 쌀 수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본인의 기준이 확실할수록 더 잘 판단될 수 있다는 거지. 남이 뭐 지금 싸다고 해가지고 사놓고 천년만년 기다려도 안 오르고 있으면 그것도 뭐 싼 가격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 주식이 뭐 올라야 파는 건데. 그 내가 관심 있거나 자신 있는 분야에서 이제 유동성도 좀 큰 대장주를 꾸준히 지켜보면서 가격이 언제 어떻게 오르고 내리는지를 관찰을 하다 보면은 도움이 될 거야. 보다 보면 나만의 가격대도 어느 정도 보일 거고, 그렇게 차근차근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 가격이라는 걸 얘기하면 이제 그렇게 얘기해 볼 수 있지.
그럼 결국은 내가 관심 있거나 자신 있는 분야에서 유동성도 좀 큰 대장주들을 관찰하고 하는 게 좀 중요한 거네요.
그치, 그 가격이 형성되는 원리를 계속 관찰하는 거지.
음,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자장면이나 뭐 피자집 이런 걸 비유한 것도 이제 그걸 조금 더 연상하기 쉽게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거고.
아, 짜장면 대장주인가요?
중국집 짜장면이 대장주긴 하지. 요즘에는 마라샹궈가 대장주긴 해. <laughs>
마라탕에서 샹궈로 넘어왔어요?
요즘 샹궈 넘어왔어.
어,
요즘 누가 국물 있는 거 먹어. <laughs> 세상에 영원한 게 없단다. <laughs> 아, 세상에 그런 게 없어요.
전 마라탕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오늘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기초적인 걸 수도 있잖아요.
아, 이거 사실 절대 기초적인 게 아닌 것 같아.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꽤 오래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 주식을 안 하면서도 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업적인 역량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내가 이 물건을 왜 이 가격에 소비하지? 여기에 어떤 특징이 있길래 왜 스타벅스여야만 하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사람들은 보통 사업적인 거나 그런 거 되게 잘하더라고. 주식도 똑같이. 기초적인 얘기는 사실 아니다, 가격이라는 건. 네, 뭐 그렇습니다. 잘 되니까 가시죠. <laughs> 네, 저에게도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하려는 게 아니라 <laughs> 간다고요. 안녕.